엄마, 냄새나니까 제발 나오지 마. 하객들 수준 안 보여? 식 끝날 때까지 저기 창고에 처박혀 있어.
결혼식 날 저는 아들에게 짐짝처럼 버려졌습니다. 30년을 밀가루 반죽하며 키워놨더니 판검사, 사돈댁 눈치 보인다며 제 어미를 창고에 가둔 겁니다. 며느리는 시장 냄새 난다며 제 얼굴에 방향제까지 뿌려댔죠. 하지만 이것들이 모르는 게 있었습니다. 녀석들이 사는 그 30억 아파트, 그리고 며느리가 긁고 다니는 카드, 전부 제 명의라는 사실을요. 그래, 내가 사라져주마. 대신 내 돈도 같이 가져가야겠다. 다음 날 며느리의 카드는 백화점에서 정지됐고 신혼집 현관 비밀번호는 바뀌었습니다.
어머니, 문 좀 열어주세요. 저희 갈 데 없단 말이에요.
한강뷰 아파트에서 쫓겨나 찜질방을 전전하던 아들 부부. 결국 제 발로 시장 바닥에 기어와 무릎을 꿇었습니다. 제가 용서했을까요? 천만의 말씀. 저는 녀석들에게 지옥 같은 노동을 선물했습니다. 하지만 진짜 충격은 따로 있습니다. 1년 뒤 제가 녀석들에게 건넨 마지막 통장의 정체를 확인하고 아들이 기절초풍한 사연. 상상도 못할 결말이 궁금하시다면 지금 바로 하단 제목을 눌러 확인하세요.